대표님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인가요?
청량리 쪽에 괜찮은 건물이 있다고 해서 되게 오래됐고 지금 현재 거의 멸실하기 직전의 물건인데 어, 혹시 호스텔로 변경해서 우리가 숙박업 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생각 들어가지고 한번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 건 이미 다 브리핑으로 보고받지 않나요?
중개사라고 하면 전부 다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데 중개법인마다 전문적으로 하는 영역이 있어서 건물이나 빌딩 위주로 하시는 쪽에서 받는 물건은 숙박업에 적합한지 용도 변경 가능한지를 저희가 따로 가서 현장을 보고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물건 브리핑에 대한 자료는 보시지만 건물은 무조건 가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항상 가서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직원분들 보내도 될 텐데 왜 직접 가시는 거예요?
한번 보고 온 사람의 그 브리핑을 받는 거랑 제가 직접 가는 거랑 느낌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어차피 두 번 일하느니 내가 가는 게 낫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이제 가고 있어요.
당근,
피디님 저게 뭔지 아세요?
저 앞에 높은 아파트요.
저기 앞에 저 높은 아파트.
엄청 비싸 보이는데요?
저게 청량리인데 롯데캐슬 스카이 육십오, 육십오.
청량리에 저렇게 비싼 아파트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제가 여기 대학교 때 다녔을 때만 해도 쓰러져가는 집밖에 없었었는데 저도 깜짝 놀랐잖아요. 저기 보시면 육십오 층. 부동산은 현재를 보지 말고 항상 미래를 봐야 되거든요. 사람들은 항상 현재를 봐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인고의 시간이 되게 어렵잖아요. 안 될 수도 있다는 그 불안함.
맞아요. 맞아요.
그럼 대표님 그걸 어떻게 극복하는 거예요?
처음에 잡고 들어갔던 그 플랜대로 되느냐 안 되느냐인데 저는 투자 노트를 항상 써요. 이 건물을 매입할 때 내가 어떤 용도로 매입을 했고 얼마큼 갖고 가서 어떻게 exit할지에 대한 걸 적어 놓거든요. 그러면 사람이 흔들리지 않아요. 근데 그거 살 때는 이런 생각과 이런 계획으로 샀는데 조금 지나니까 생각했던 거랑 좀 달라지고 그럼 이제 그때부터 흔들리게 돼요. 부동산 잘못한 게 없어요. 플레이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거든요. 그래서 샀을 때 처음 계획이 어떤지 정확하게 정리를 해놓고 어떤 플랜으로 exit를 할지에 대한 것까지 명확하다면 흔들릴 이유가 없죠. 제가 많은 강의를 해가지고 수강생분들을 많이 이제 배출하고 저한테 투자 배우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근데 보면은 조금 상황이 달라지면 이제 흔들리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강의할 때 항상 제공해드리는 게 투자 노트 적는 방법과 왜 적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적는지를 제공해드리는데 그게 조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혹시 그럼 그걸 통해서 제일 많이 버신 분은 얼마까지 버셨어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한 달 만에 한 삼천만 원 이상 버신 분들도 많죠.
대표님 그거 저도 좀 주시면 안 되나요?
어, 드릴게요. 이 영상 보시다가 그 노트가 필요하시거나 어떤 식으로 적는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이메일이랑 노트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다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보러 가는 물건 정확히 어떤 거예요?
오늘 보러 가는 물건은 청량리 재개발 지역에 있는 건물이에요. 청량리역에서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있는 건물이어가지고 물건 보고 괜찮다고 하면은 매입해서 재밌는 걸 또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보러 가려고 합니다.
금액이 얼마인가요?
금액은 진짜 되게 저렴해요. 이십이억에 나왔습니다, 지금.
이십이억이요?
네.
대표님한테 저렴하다의 기준은 몇 억인가요?
청량리가 깜짝 놀랄 정도로 많이 바뀌었어요. 아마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렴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서울에서 상업지역에 대지가 한 육십 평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십이억이면은 저렴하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죠. 이제 많은 분들이 부동산 볼 때 딱 표면적인 금액만 보고 아 이거 싸다, 이거 비싸다 라고 얘기하시는데 실제로 그 건물을 매입해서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들어가는 또 투입비가 있잖아요. 그 비용까지 같이 계산했을 때 괜찮은 금액이 나와야지 사실 싼 거고, 건물 자체가 상당히 고가인데도 별로 손댈 거 없이 바로 뭔가 할 수가 있다라고 하면 이제 그런 거는 또 저렴하게 매입했다고 할 수 있고 그럴 것 같아요.
당근,
와.
대표님, 이런 데 모텔이 있다고요? 너무 비교가 되는데요. 앞에는 되게 삐까번쩍한 건물인데 뭐 언젠간 여기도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건가요?
맞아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도 여기가 완전 다 이런 수준이었었는데 어느 날 왔더니 저렇게 천지가 개벽해 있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은 조만간 머지 않았다. 네, 알겠습니다.
누구랑 통화하신 거예요?
이제 오늘 물건 보여주실 분이랑 현장에 도착했다고 이제 말씀드린 거고, 전체적으로 여기가 낙후되고 노후되다 보니까 뭔가 계속 움직임이 있긴 한가 봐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스텔이 가능한지를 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가장 첫 번째 요건이 팔 미터 도로가 접해 있어야 돼요. 근데 보니까 팔 미터가 되는가?
저는 그거 예. 저기 지금 실질적으로 가면서 좁아지긴 하는데 실제로 보면 육 미터에서 팔 미터 조금 왔다 갔다 할 것 같고요.
그니까요.
작업은 그래서 네네.
<laughs> 네, 한번 그럼 봐볼까요? 들어가서.
아.
요즘 아시죠?
<laughs>
이런 거 요즘 유행하는 거. 신당동에 어디죠?
되게 나이가 신당.
주신당? 네, 주신당.
싸긴 진짜 싸.
아, 이렇게 원룸. 어.
대표님 이런 거 들어오면 제일 먼저 보시는 게 뭐예요?
저희가 만약에 이걸 매입하게 되면 전체 다 수리를 하고 그리고 구조를 다시 짤 수도 있거든요. 근데 내력벽인지 아닌지 사실 잘 모르지만 이게 부셔서 구조 변경 우리가 할 수가 있는지 그거부터 봅니다.
표정이 썩 좋아 보이진 않네요.
제 표정이요? 어, 왜냐면 전 여기 앞에 도로가 넓어가지고 변경 가능한 줄 알았는데 한번 하시는 분한테 그건 자체를 한번 다시 드려보긴 해야 되긴 해요. 이 층 한번 가봐도 될까요? 아름답네요. 벽화 같고, 네.
이거 뭐 보고 오는 거예요?
저 지금 전체적인 구조 보고 있어요. 근데 여기 허가만 나면 다시 구조 따가지고 우리가 하면, 그쵸, 그쵸.
아, 허물고 다시 만드신다고요?
내력벽 제외하고 전체 다 철거한 다음에 저희가 구조를 다시 다 만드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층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되게 넓어가지고 만약에 된다고 하면 많이 빼려고 그러면은 여섯 개까지 나오거든요.
아, 원룸 형식으로?
숙박업소인데 게스트하우스 같이 해가지고 여섯 개 정도 뺄 수가 있고, 삼 층 같은 경우는 전체 하나 통으로 해가지고 파티룸 느낌으로 해가지고 두 개 정도 빼가지고 구조 자체를 저희가 다시 짜가지고 공사할 수 있어요. 오, 현재 여기 있는 거 중에서 살릴 건 하나도 없어요.
음. 생각보다 이게 내력벽이에요.
다 그쵸?
예, 이거 지금 기둥으로 되는 게 없어서 부시고 리모델링 하는데 신축만큼 돈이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쵸?
신축하면은 거의 뭐 십 층까지 올라가는 땅덩이니까. 근데 땅 대비 그러면 신축비가 더 많이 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감안해서 지역의 개발에 맞춰서 좀 올릴 필요가 있죠.
그러니까는 손대기가 어중간하다고 다들 그렇게 얘기하는 거구나. 근데 저희도 내력벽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까보니까 내력벽이 하나도 없어서 다 철거하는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보는 거랑은 철거하시는 분들이랑은 좀 다르긴 하더라고요. 이거 뭔지 아십니까? 봐보시면 <laughs> 이십억짜리 건물 화장실입니다.
오, 퀄리티가 되게 좋은데요?
네, 아름답죠. 서울에 있는 역세권의 이십억짜리 건물의 화장실입니다. 오, 오, 오.
이게 뭐예요?
어, 주인 세대. 오, 이 몸에 좋으라고 황토를 발라놓으셨나 봐요. 건강을 위해서 <laughs> 황토 데코레이션. 좋네요. 여기 진짜 사람 살았다고요? 좋네요. 넓으네요.
바닥도 거실 바닥을 약간 옛날 노래방 바닥처럼 판상 바닥이네요.
그, 예, 맞아요, 맞아요. 옥상도 한번 봐볼까요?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까는 사람들만 따로 불러가지고 해야 되는 거 아세요? 아, 이거 까는 것만 인건비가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몰라요. 오, 아늑하다.
대표님이 생각하는 아늑함 도대체 정의가 뭔가요?
<laughs> 네, 천장이 낮고 일단 포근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깔끔하다. <laughs> 보십시오. 이게 이십억짜리 건물 화장실입니다. 깔끔하지 않습니까?
살고 싶어요.
<laughs> 오, 어, 네.
아, 여기 문이 따로 있어요. 여기는 아, 아, 약간 혹시 모르니까.
떨어지나요? 오,
지금 뭐 보고 있는 거예요?
너무 아름다운 풍경을 보고 있었어요. 이쁘지 않습니까? 봐보십시오, 한번.
대표님한테 아름답다의 기준이 도대체 무엇인가요?
저기에 비해서 여기가 너무 노후되어 있으니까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길 따라가지 않을까? 음.
여기 이제 오피스텔을 지으려고 기업이 이제
그랬다가 지금 멈췄나 봐요.
네, 이제 여러 가지 루머가 도는데 이제 망했다. 여기 지역도 높여주겠다. 똑같은 상업지니까. 그래서 용적률이 상향되면서 여기가 이제 변경을 하고 있다.
<gasps>
젊은 층이 아니고 조금 노후로 잡으면 여기 들어가.
아니요, 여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게스트하우스 운영하셨던 피디님께서 엄청 많이 잘 되지 않았습니까? 상권 자체가 늙었기 때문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가 썩었기 때문에 아무리 여기 잘해놔봤자 뭐가 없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숙박업은 절대 아니에요.
그래요.
왜냐하면 찾아서 와요. 이제 만약에 외국인 타겟으로 하잖아. 외국 사람들 봤을 때 너무 신기한 거죠. 헉, 골목으로 이렇게 막 왔는데 막 일 층 집도 있고 쓰러져가는 집도 있고 초가집도 있고 할머니들 있는데 딱 들어오면 여기 너무 깨끗한 게스트하우스야.
어,
그럼 너무 재밌죠. 사실 그 재미 때문에 신당동 이쪽으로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 폐건물 같은 거를 다 개조해가지고 상권이 형성됐잖아요.
뭐 지금 음,
성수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상관없어요. 여기 상권이 어떻든지. 이 건물이 그것만 변경이 되면은 매입하고 싶은데 한번 그건 제가 네, 확인해 볼게요.
한번 알아볼게요.
저도. 여기는 뭐 했나 본데?
지하에서는 예전에 술집 했다고.
아, 술집. 어머, 아늑하다. <laughs> 너무 아늑하지 않아요?
예, 예.
여기서 술집을 했대요. 장사 잘 되셨을 것 같은데요. 아늑해가지고.
음, 방인가 보네요.
음.
약간 그냥 일반 술집 아니고 방석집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약간 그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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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어.
물망초 막 이런.
잘 되셨겠네, 장사.
그런.
이렇게 한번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제가 사고 싶은데요?
사고 싶죠?
네.
저도 사고 싶은데 참 애매해요. 뭐가 애매하냐면 일단 근생이어가지고 제가 하려고 하는 숙박업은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호스텔로 변경해서 진행해 보려고 했는데 호스텔로 변경하는 요건이 갖춰지는지는 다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근생으로 매입했을 때 두 가지 옵션이 있을 것 같아요. 전체 리모델링 공사를 해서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사업을 한다든지, 또 하나는 그냥 멸실해서 짓는다든지. 근데 지금은 좀 상황이 많이 안 좋으니까 멸실해서 다시 짓는 건 어렵고, 그러면 제가 여기를 다시 공사해서 사업을 해야 되는데 그건 어쨌든 제가 지금 하는 일이랑은 안 맞고, 요 물건은 호스텔로 변경 가능한지 확인해보고 괜찮다고 하면 그때 진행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막상 보니까 생각보다 내력벽이 많을 것 같고, 그러면 공사하는데 돈도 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런 부분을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